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우드워킹의 정석 유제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환경에서 상대 습도는 끊임없이 바뀝니다. 계절이 바뀔 때 다르고 살고 있는 위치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실내, 실외, 그리고 실내더라도 난방이 될 때와 냉방이 될 때, 심지어 같은 실내 공간이라고 하더라도 화장실과 부엌이나 그리고 거실의 경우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대 습도의 변화에 따라서 나무 속의 수분의 양이 늘어나거나 줄어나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는데, 그 결과로 수축 팽창이 일어나는 거죠. 오늘 동영상에서는 이러한 수축 팽창이 일어나는 방향과 그리고 얼마만큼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대 습도의 변화에 따라서 나무가 수축과 팽창이 일어나는 방향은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첫 번째가 나이트의 접선 방향인 tangential 방향, 그리고 두 번째가 나이트의 방사 방향이라고 할 수 있는 radial 방향, 그리고 세 번째는 나무의 길이 방향, 즉 longitudinal 방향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축 팽창이 일어나는 세 가지 방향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나이트의 접선 방향, tangential 방향입니다. 나이트의 방사 방향, 그 radial 방향입니다. 그리고 나이트의 길이 방향, longitudinal 방향입니다. 이것만 가지고는 설명이 좀 부족하죠. 이 세 가지 수축 팽창의 방향을 lumber의 나뭇결 무늬와 연결해서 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동영상 제십사 회 나무의 속성 이 편에서 lumber를 생산할 때 세 가지 절단 방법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건 바로 plain sawn lumber, rift sawn lumber, quarter sawn lumber였습니다. 이 세 가지 lumber별로 수축 팽창의 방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lumber죠. 여러분께서 구입하시는 대부분의 lumber가 해당됩니다. 그림처럼 베어낸 통나무를 눕혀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차례차례 일정한 두께로 잘라내는 거죠. Plain sawn lumber에서 세 가지 수축 팽창의 방향을 알아보면, 먼저 나이트의 접선 방향은 face grain에서 볼 때 넓은 면의 너비 방향이 되겠죠. 나이트의 방사 방향은 두께 방향이 되고, 길이 방향은 말 그대로 lumber의 길이 방향이 됩니다. Rift sawn의 lumber의 경우는 자르는 방향은 그림과 같은데 face grain의 나뭇결 무늬가 일직선으로 나란하게 보입니다. Rift sawn lumber에서 수축 팽창의 방향을 알아보면 나이트의 접선 방향은 두께 방향이 되고요.
그리고 나이트의 방사 방향은 face grain에서 볼 때 너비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길이 방향은 lumber의 길이 방향이 되고요. Quarter sawn lumber의 경우는 lift sawn lumber와 거의 비슷한데 차이는 edge grain의 나뭇결 무늬가 서로 구분이 됩니다. Quarter sawn lumber의 수축 팽창의 방향은 lift sawn lumber와 동일합니다. 나이트의 접선 방향은 lumber의 두께 방향, 그리고 나이트의 방사 방향은 face grain에서 볼 때 너비 방향, 그리고 길이 방향은 동일합니다. 세 가지 lumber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향후 lumber를 설명할 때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lumber의 수축 팽창의 방향을 한꺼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Lumber의 face grain, end grain, edge grain과 관련된 수축 팽창의 방향, 즉 화살표 방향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나이트의 접선 방향의 경우 plain sawn의 lumber의 경우라면 lumber의 너비 방향이 됩니다. 그런데 lift sawn lumber나 quarter sawn lumber에서는 바로 두께 방향이 되죠. 나이트의 방사 방향의 경우는 plain sawn lumber의 경우라면 두께 방향이지만 lift sawn lumber나 quarter sawn lumber의 경우는 face grain의 너비 방향이 됩니다. 길이 방향은 모두 동일합니다.
나무는 세 가지 방향, 즉 나이트의 접선 방향, 나이트의 방사 방향, 그리고 나무의 길이 방향으로 각각 수축과 팽창이 일어난다고 요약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세 가지 방향으로 얼마만큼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드워킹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몇 가지 나무 품종의 수축 팽창 정도를 보여주는 표입니다. 에프에스피 시점, 즉 나무 속에 free water가 증발하고 bound water만 남은 시점이죠. 대략 함수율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에프에스피 시점에서 크기를 측정한 뒤 함수율을 서서히 낮추어서 함수율 영 퍼센트의 크기의 변화를 나이트 접선 방향과 나이트 방사 방향, 길이 방향으로 구분해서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대략 나이트 접선 방향이 나이트의 방사 방향보다 두 배 정도 수축 팽창이 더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길이 방향은 대부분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이니 거의 무시할 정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이 데이터는 대략 함수율 삼십 퍼센트의 크기와 함수율 영 퍼센트의 크기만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프로 그려보면 보다 현실적으로 lumber의 수축 팽창의 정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White spruce의 경우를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에프에스피 시점엔 함수율 이십팔 퍼센트일 때 크기 변화는 영 퍼센트이고 함수율 영 퍼센트일 때 나이트 접선 방향이 칠 점 일 퍼센트, 나이트의 방사 방향으로 삼 점 팔 퍼센트, 길이 방향으로 영 점 일 퍼센트 줄어듭니다.
가로축이 이엠씨, 나무 속에 수분이 증가하거나 줄어들지도 않는 시점의 함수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로축은 수축 팽창의 정도이죠. 예를 들어 함수율이 이십팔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줄어들면 나이테 접선 방향으로 삼 점 육 퍼센트, 방사 방향으로 일 점 구 퍼센트 줄어듭니다. 만약 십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함수율이 줄어들면 나이테 접선 방향으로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삼 점 육 퍼센트의 차이인 일 점 오 퍼센트 줄어들고 나이테 방사 방향으로 이 점 칠 퍼센트와 일 점 구 퍼센트의 차이인 영 점 팔 퍼센트 더 줄어드는 셈이 됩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를 지난 동영상에서 보여드린 상대 습도와 나무의 함수율의 관계를 보여주는 그래프와 함께 보면 상대 습도의 변화에 따라 얼마 정도 수축 팽창이 일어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수축 팽창의 정도를 보여주는 그래프를 구십 도 회전해서 세로축을 이엠씨가 되도록 만듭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지난 동영상에서 소개했던 상대 습도와 이엠씨의 변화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이제 상대 습도 사십 퍼센트와 칠십오 퍼센트 사이를 유지한다면 얼마만큼 수축 팽창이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상대 습도 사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일 때 이엠씨는 각각 팔 퍼센트와 십사 퍼센트가 되고, 왼쪽 그래프에서 이엠씨가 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일 때 나이테 접선 방향의 수축 팽창의 정도는 오 점 일 퍼센트와 삼 점 육 퍼센트, 나이테의 방사 방향은 이 점 칠 퍼센트와 일 점 구 퍼센트가 됩니다. 결국 상대 습도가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유지될 때 럼버는 나이테 접선 방향으로 일 점 오 퍼센트, 나이테의 방사 방향으로 영 점 팔 퍼센트의 크기 변화가 발생하고 길이 방향으로는 거의 변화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개의 그래프를 이용하면 상대 습도가 변할 때 럼버가 나이테의 접선 방향, 나이테의 방사 방향으로 얼마나 크기가 줄어들거나 늘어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럼버의 수축 팽창은 상대 습도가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유지될 때 나이테의 접선 방향으로는 이 퍼센트 정도, 나이테의 방사 방향으로는 일 퍼센트 정도 크기가 늘어나거나 줄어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 방향으로는 거의 크기 변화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대 습도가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늘어날 경우에는 나이테의 접선 방향으로는 삼 퍼센트, 나이테의 방사 방향으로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어떻습니까? 공기 중에 상대 습도의 변화함에 따라서 나무가 얼마만큼 수축과 팽창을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과연 이러한 수축과 팽창의 정도가 얼마만큼 영향을 미칠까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상대 습도의 변화에 따라서 수축과 팽창이 얼마만큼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아울러 우드워킹의 재료로 럼버를 사용하는 경우 수축과 팽창을 고려한 몇 가지 사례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